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제가 지난주까지 진행을 했었던, 주말엔 법령 읽기 거꾸로 진도 빼기 이 부분 11월, 12월에 진행했었던 영상에 마지막 마무리 인사를 못했더라고요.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유튜브를 늦은 김에 한 3, 4일 쉬었고요. 제가 1년 동안 진행하면서 처음으로 쉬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컨디션을 좀 회복하고 이제 국가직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국가직 대비 이 굿모닝 행정학의 가장 마지막 파트, 1월부터 3월까지의 주제 뽀개기, 타직렬, 기출풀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간단하게 소개하러 왔습니다. 자, 굿모닝 행정학 두둥. <laughs> 2026년 1월부터 3월까지 76일 동안 어떤 주제로 진행이 될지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거고, 여기 있는 사진은 제 생일 때, <laughs> 현장에서 수업을 들으셨던 수강생분이 실명을 거론하는 건 예의가 아니니까요. 수강생분이 찍어주신 사진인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사진이어서 뭔가 되게 두둥 탁 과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번 골라봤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저하고 한 3개월 동안은 계속 이 썸네일을 보시면서 같이 수업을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가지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주제 뽀개기, 타직렬 기출풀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사실 굉장히 내용은 단순합니다. 지금 보시는 요게 저희 진도표인데요. 카페에도 올려드릴 거예요. 1월 19일 돌아오는 월요일 바로 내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윌슨의 규제정치 모형 할 거고, 그 다음 공익할 거고, 정의할 거고, 체제 이론 할 거고, 신제도주의 할 거고, 우리가 여태까지 진도도 다 빼고 기출도 다 풀어보고 책 전체를 다 읽어주는 연습들을 했다면 이제 남아있는 기간 동안은 여러분이 조금 어려워하시거나 아니면 되게 중요한 주제이거나 이걸 하루에 정말 많이도 적지도 않은 딱 하나씩 정리하면서 기출이랑 같이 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사실 작년에는 제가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이 주제만 정리를 했는데 올해는 기출도 좀 풀어보면 좋겠다. 많이 다루어지지 못했었던 타직렬 기출풀이를 한번 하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와 똑같은 컨셉으로 지방직 대비 때에도 중요 주제들 또는 어려운 주제들 그리고 타직렬 기출풀이, 물론 지방직 때에는 주제 정리보다는 기출풀이 정리가 좀 더 강화되기는 하겠지만 비슷한 컨셉으로 내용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제를 정리하고요. 주제 정리. 그 다음 토요일, 일요일에는 기타 타직렬 기출문제들을 풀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1월 24일부터 25년 국회직 9급의 4문제씩, 정리하고요. 그 다음 25년 군무원 9급에 4문제씩 정리를 하고요. 요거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엔 7급 문제들을 좀 풀어보면서 고난도의 기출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그러한 기회를 삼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것들은 주제들 정리를 하는데 보시면 여기에 제가 이런 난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As your request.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신 주제나 신청해 주신 문제가 있다면 문제는 네 문제를 넘어가지 않게, 그리고 지금 보시는 주제는 주제 하나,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올려주시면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빵꾸를 뽕뽕 뚫어놓은 이런 시기가 있습니다. As your request라고 되어 있는 요 시기에는, 요 날에는 여러분들이 요청 주제를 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요. 유튜브로도 올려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카페에 이 게시글이 있는 요 내에 이 글의 댓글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주제들을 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주제를 선별하기도 하고 그 주제에 대한 내용들을 다시 따라가기도 하고 이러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 지금 보시는 요 내용은 3월 1일까지의 내용입니다. 3월 2일부터는 다시 제가 표를 공지를 해서 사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아직 여기는 다 주제가 확정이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모의고사 같은 거 진행하면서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주제들을 골라서 다시 배치를 해서 3월달 유튜브 진행하기 전에 다시 한번 게시를 할 테니까 여러분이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요 날입니다. 4월 5일. 얼마 안 남았죠? 76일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요 4월 5일 시험이, 아니 4월 5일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일요일 날 시험을 볼 수는 없네요. 4월 4일 딱 요 날이 될 거고요. 요 날까지 우리는 열심히 중간에 지치지 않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6시마다 늘 올라가던 시간에 유튜브 올라갈 테니까 여러분 꼭 매일매일 아침마다 이젠 좀 일찍 일어나는 연습도 하자고요. 아침마다 꼭 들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같이 네, 꾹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욱더 기쁘게 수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장에서, 온라인에서, 그리고 또 카페에서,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유튜브 통해서 다양한 경로로 여러분들과 지금 소통하고 만나고 있으니까 여러분 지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정말 26년 국가직 9급 반드시 합격하는 시험으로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아침 윌슨의 규제 정치 모형 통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